네, 반갑습니다. 저 오늘 여러분들께 준비한 영상의 주제는 외국인이 이백만 주 쓸어 담은 이 주식, 미국 관세 영향 없다, 트럼프발 호재 떴습니다 라는 주제로 영상 준비를 했습니다. 이 외국인이 지금 쓸어 담았다라는 얘기는요, 뭐입니까? 실적이 지금 괜찮기 때문에 쓸어 담은 겁니다. 그래서 최근 들어서 신고가를 쭉 갱신하고 있는 뭐 조선 업종이라든가 뭐 방산 기업들도 마찬가지로 이 외국인이 지금 사주면서 주가가 쭉 올라갔던 건데요. 다 지금 실적 전망이 매력적인 상태였기 때문에 외국인이 쓸어 담은 겁니다. 자, 그런데 오늘 지금 소개해드릴 요 종목도요, 이제 막 지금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추가 상승에 대한 요런 여러 가지 또 보여서 이 외국인이 이백만 주 쓸어 담은 요 주식을 한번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쭉 시청하시면서 이 종목과 가격 전략까지 꼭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할 텐데요. 그 전에 뭐 부탁드려야 되죠? 여러분들 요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요 좋아요 버튼까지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다른 건 몰라도, 구독 버튼은 몰라도 요 좋아요 버튼, 요 따봉 버튼만큼은 한번 먼저 꼭 좀 부탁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바로 들어가서 오늘 말씀드릴 종목의 섹터는 이 전력망 섹터입니다. 최근에 스페인과 포르투갈에서 대규모 정전 사태가 이렇게 일어나면서 나라 전체가 마비됐었는데요. 이렇게 유럽 대규모 정전 사태를 통해서 이 노후화 전력망 교체 수요 확대, 그리고 인프라 테마, 이 전력망 테마가 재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력망 관련된 기업들이 지금 쭉 주가가 움직이기 시작을 한 거죠. 여기에 지금 추가적으로 이 미국의 노후화된 전력망이 지금 많습니다. 미국 에너지부에 따르면 미국 송전선의 칠십 퍼센트는 최소 이십오 년 전에 설치됐고 대형 변압기 같은 경우도 평균 사십 년 이상 됐다라고 하죠. 따라서 뭐 지금 방금 전에 이렇게 유럽도 유럽이지만 미국의 노후화 전력망 교체까지 이렇게 좀 겹친다면 역시나 이런 관련된 기업들 주가가 더 크게 상승할 것이라는 이런 기대감까지 현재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트럼프 대통령 취임으로 인해서 이 관세에 대해서 지금 불확실성이 조금 커졌지만요, 전선업계는 지금 상대적으로 영향이 제한적이어서 올해도 지금 호조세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전력망 시장 같은 경우에는요, 정말 매력적인 게 뭐냐면 미국 기업들이 지금 미국 본토에서 생산하는 기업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한국 기업들이 미국에 현재 진출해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서 이 전력망 기업들은 한국이 현재 대박을 터뜨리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다가 지금 추가적으로 에이아이 인프라 구축을 위한 이 데이터 센터, 이 대규모 투자까지 함께 이렇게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걸 힘입어서 이 전선 수출 확대도 현재 이끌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트럼프 관세 영향에도 전선업계는 지금 큰 타격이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왜냐면 이 전선업계는 구리 가격을 지금 escalation 조항이라고 해서 이걸로 방어할 수가 있어서 이 타격이 적을 것으로 현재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케이블의 단가 판매가 높아지면서 이 매출이 늘어나는 요런 효과를 현재 노릴 수가 있는 거고요. 한국 기업들도 지금 마찬가지로 미국 현지화에 주력하고 있어서 향후 관세 리스크를 줄여나갈 요럴 방침입니다. 그리고 지금 에이아이 시장이 이렇게 확대됨에 따라서 미국 내의 매출 비중은 더욱더 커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 escalation이라는 이런 안정장치를 지금 마련했다라고 했죠. 자, 그러면 이 escalation 요 조항은 뭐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escalation 같은 경우에는 이 가격 변동이 생기면 이 거래 대상이 되는 이런 물품의 단가도 이와 동반해서 달리하는 이런 조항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치 지금 서로 다른 사람이 각자 지금 다른 높이의 계단에 서 있더라도 같이 올라가거나 같이 내려가는 이런 에스컬레이터처럼 이 재료와 가격 단, 물가 단가가 지금 함께 오르내린다라고 해서 이런 이름이 붙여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선 업계에서는 통상적으로 지금 거래 계약을 맺을 때 이렇게 협의로 인해서 지금 요 조항, escalation 조항, 이걸 지금 반드시 이렇게 계약서에 넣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리 가격이 쭉 오르더라도 이 전선 기업들은 뭐 크게 타격이 없는 거겠죠. 그래서 오히려 요 escalation 조항 덕분에 전선 기업의 매출이 늘어날 것으로 현재 보고 있습니다. 여기에 지금 추가적으로 지난 사월 삼일 날 뭐가 있었습니까? 미국 상무부에서 지금 관세 발표가 있었는데요. 그때 이 과한 관세가 부과되진 않았어요. 그래서 삼 일이죠. 사월 삼일 날 전력기기 업계에 따르면 미국 상무부는 지금 사월 삼일에 업체별로 반덤핑 관세율 확정 요 결과를 통보를 했죠. 그래서 엘에스 일렉트릭과 일신전기에는 십육 점 팔칠 퍼센트의 세율이 적용이 됐습니다. 그런데 지금 효성중공업과 지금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은 관세 적용해서 제외가 된 거죠. 왜냐면 요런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미국 본토 안에서 지금 변압기를 만드는 요런 기업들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기업들이 현재 제외를 시켜주는 요런 분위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한국산 변압기 대미 수출 같은 경우에는 이 반덤핑 관세에도 불구하고 이십이 년도부터 이십삼 년도까지 계속해서 꾸준히 늘어나는 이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이 주목이 되는 기업이 누구냐? 이 관세 적용 대상에서 제외된 뭐 효성중공업일까요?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일까요? 아닙니다. 제가 오늘 준비해온 기업은 다른 기업인데요. 오늘 말씀드릴 기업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서 이 전력망 사업 수주 증가세가 지속되면서 이 수혜를 보는 그런 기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 영상 서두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외국인이 지금 강하게 매집이 들어온 그런 종목인데요. 어떤 기업인지, 요거를 어떤 종목인지 바로 지금 이렇게 딱 말씀드리기 전에 요즘 같은 시장 속에서 이 단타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아서요. 우리 여러분들께 좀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보통 이 주식 하시는 분들이 이 단타를 어렵게 느끼는 이유는 보통 지금 뭐 때문입니까? 이 종목 선정을 지금 잘 못하기 때문인 건데요. 이 종목 선정에 대한 어려움 제가 좀 이렇게 해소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어떻게 해소를 시켜 드리려고 하냐면, 제가 얼마 전부터 꾸준하게 운영을 하고 있는 요 백 퍼센트 무료 종가 베팅 방에 여러분들을 초대를 해 드릴 건데요. 자, 이 백 퍼센트 무료 종가 베팅 방에서는 매일같이 이렇게 장마감 전에 종가 베팅 종목들 꾸준하게 쭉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 종목에 대한 고민 해소시켜 드리고 수익에 대한 고민까지도 지금 해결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지난번에 잡아드린 종목들은 시간 관계상 지금 넘어가고요. 가장 지금 최근이죠. 언제입니까? 사월 이십구일 날 제가 종가 베팅 잡아드린 오리엔트 정공, 그리고 온코닉테라퓨틱스, 마지막으로 온코크로스까지 요 세 종목 정확하게 사월 이십구일 날 종가 베팅 종목으로 두 시 사십칠 분, 두 시 오십삼 분에 딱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요 세 종목들이 사월 이십구일 날 종가 베팅 잡아드리고 나서 다음 거래이죠. 언제입니까? 사월 삼십일 날 정말로 주가 상승이 나왔는지 같이 한번 간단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오리엔트 정공 요 종목부터 사월 이십구일 날 종가 베팅 잡아드리고 나서 사월 삼십 날 정말로 주가 상승이 나왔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오리엔트 정공 요 종목이죠. 제가 언제 말씀을 드렸습니까? 사월 이십구일 날 제가 종가에 말씀드렸죠. 사월 이십구일 날 오리엔트 정공 종가에 말씀드렸습니다. 구천오백사십 원 이렇게 딱 말씀드리고 나서 다음 거래일 날 주가 정말 주가 상승 나왔나요? 보시면은 사월 삼십일 날 오리엔트 정공 요 종목 장중고가 만 천칠백팔십 원 이십삼 점 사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 정확하게 나와주었습니다. 정말로 주가 상승 나왔죠. 자, 그리고 제가 어떤 종목도 말씀을 드렸습니까? 온코닉 테라퓨틱스 요 종목도 마찬가지로 사월 이십구일 종가 베팅 종목으로 장마감 전에 두 시 오십삼 분에 딱 잡아드렸습니다. 그럼 요 종목도 마찬가지로 다음 거래일 날 정말 주가 상승 나왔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온코닉 테라퓨틱스 요 종목이죠. 제가 언제 말씀드렸습니까? 사월 이십구일 날 온코닉 테라퓨틱스 종가에 말씀드렸습니다. 이만 천백오십 원 딱 말씀드리고 나서 다음 거래일 날 어떻게 움직였어요? 갭상승 나오면서 사월 삼십 날 온코닉 테라퓨틱스 요 종목 장중고가 얼마예요? 이만 오천사백 원 이렇게 이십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 딱 나와줬습니다. 정말로 주가 상승 나왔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어떤 종목 말씀드렸습니까? 온코크로스 요 종목 마찬가지로 이십구일 종가 베팅 종목으로 두 시 오십삼 분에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요 종목도 마찬가지로 다음 거래일 날 정말 주가 상승 나왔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십구일 제가 온코크로스 요 종목 종가에 말씀드렸죠. 만 이천팔백육십 원 딱 말씀드리고 와서 다음 거래일 날 사월 삼십 날 어떻게 됐습니까? 장중고가 만 삼천팔백구십 원 이렇게 팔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 나와 주었습니다. 정말로 주가 상승이 나왔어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못 믿으실까봐 제가 랜덤으로 멈춘 다음에 제가 종가 베팅 잡아드린 날, 그 다음날 정말로 주가 상승이 나왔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랜덤으로 멈출게요. 하나, 둘, 셋, 여기죠. 제가 언제 말씀드렸습니까? 이월 십사일 날 지금 종가 베팅 종목으로 포바이포 요 종목 정확하게 마찬가지로 두 시 오십이 분에 말씀드렸죠. 그럼 포바이포 요 종목도 이월 십사일 날 말씀드려와서 다음 거래일이 지금 며칠인지 모르겠는데 다음 거래일 날 정말로 주가 상승이 나왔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포바이포 요 종목이죠. 포바이포 요 종목 한번 검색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포바이포 한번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바이포 요 종목인데요. 제가 언제 말씀을 드렸습니까? 이월 십사일 종가 베팅 종목을 잡아드렸죠. 그럼 이월 십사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월 십사일 조금만 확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월 십사일이 언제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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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네요. 이월 십사일 날 제가 딱 말씀을 드렸죠. 포바이포 요 종목, 요 종목 종가에 말씀드렸습니다. 육천구백삼십 원 딱 말씀을 드렸는데 다음 거래일 지금 며칠이에요? 월요일이죠. 월요일 날 이월 십칠일 날 포바이포 요 종목 장중고가 팔천칠백 원 이십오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 정확하게 나와주었습니다. 정말로 주가 상승이 나왔죠. 자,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지금 시장은요, 여러분들 오전에 지금 딱 삼십 분 만에 단타로 매매를 끝내야 되는 그런 시장 상황입니다. 이슈와 수급이 붙어버리면 아침 삼십 분 만에 지금 게임이 끝나버리기 때문에 뒤늦게 덤비면 먹기가 힘들고요. 까딱 잘못하면 또 물리기 십상이죠. 그렇기 때문에 요 종가 베팅 방에서 잡아드리는 요런 종목들 여러분 종가에 전날에 종가에 지금 진입을 하셔서 장 시작 후에 다음 거래일 날 딱 삼십 분만 여러분들 매매에 집중하면 되는 그런 시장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하루에 이렇게 지금 몇 퍼센트입니까? 이십삼 퍼센트였고 이십 퍼센트였고 팔 퍼센트였잖아요. 몇 퍼센트예요? 이 오십 퍼센트 가까운 이런 수익률을 하루 만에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방에 입장하셔서 딱 일주일만 제가 공유해드리는 이런 종목들로 여러분들 종목에 대한 고민 해소해 나가시면서 이 종목에 대한 공통점을 딱 확인을 하시면요, 여러분들도 지금 앞으로 대한 종목 선정에 대한 고민은 어느 정도 지금 해소가 되실 거고, 이 방에서 알려드리는 종목들로도 지금 종목에 대한 고민 해소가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매번 좋은 종목들 이렇게 종가 베팅방을 통해서 꾸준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 많이 주십니다. 어떤 질문을 많이 주시냐? 저도 지금 이 종가 베팅 방에 들어가고 싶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들어갈 수 있을까요? 라고 이렇게 질문들 많이 주시는 건데요. 자, 그럼 그 방법 바로 말씀을 드려야겠죠. 바로 말씀드리면 지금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요, 누구나 전부 무료로 입장이 가능하다라는 건데요. 자, 번호 하나 잠깐 띄워드리겠습니다. 자, 이쪽이죠. 공일공 육칠일팔 칠칠구삼 이쪽으로 나도 이 종가 베팅방에 참여하고 싶다라고 참여라고 두 글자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는 건데요. 그러면 제가 순차적으로 전부 다 입장 승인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여러분들 제가 뭐 돈 받고 이러는 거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원하는 건 뭐예요? 돈이 아니라 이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이 좋아요 버튼까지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신 다음에 이쪽 육칠일팔 칠칠구삼 요쪽 참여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같이 어려운 업황 속에서 일개 개인 투자자가 혼자서 지금 시장을 헤쳐나가기는 쉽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시장에는 명확한 기준이 없습니다. 지금 폭락장 이후에 이렇게 반등에 대한 이런 차익 매물이 쏟아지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이 언제든지 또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따라서 여러분들 장이 안 좋더라도 우리가 먹을 종목들은 매일같이 나온다라는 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종가 베팅 방에서 매일 이렇게 좋은 종목들 선별해서 쭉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기존 구독자이건 뭐 지금 신규 구독자이건 상관이 없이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뭐 밤늦게 보시던 새벽에 보시던 뭐 연휴에 보시던 지금 상관이 없이 요쪽 육칠일팔 칠칠구삼 요쪽 지금 참여라고 두 글자 문자 남기셔서 백 퍼센트 무료 종가 베팅방에 입장하셔서 여러분들 매일같이 이렇게 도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요, 제가 돈 받습니까? 안 받습니까? 돈 안 받죠. 돈 받는 거 없이 이렇게 입장 승인 도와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 마음이 바뀌기 전에 이렇게 문자라도 한 통 딱 남겨놓는 게 이득이겠죠. 그래서 입장하신 다음에 이렇게 매일같이 좋은 종목 알아가시면서 여러분들 단타로 시드 불려 나가시는데 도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조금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러면 이어서 이 미국에서 이 전력망 사업 수주가 증가세를 지속을 하면서 지금 수혜를 보는 요 기업은 어떤 기업이냐 바로 말씀을 드리면요, 이 산일전기입니다. 이 산일전기 같은 경우에는 미국 전력망 사업 수주가 최근 들어서 가파르게 지금 오르고 있는 그런 기업이에요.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도 기준 전체 매출의 팔십 퍼센트 이상의 요 수출에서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이 주요 전방 시장별 매출 비중은 전력망이 사십육 점 이 퍼센트, 신재생 에너지가 사십사 점 육 퍼센트, 기타 산업력이 구 점 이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이 주요 제품인 요 변압기 매출은 매출액의 구십이 퍼센트를 이렇게 차지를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변압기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에서 만들 수 있는 기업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한국이 조금 특별하게 만들 수 있는 편이고요. 뭐 독일 같은 경우가 조금 더 만들고, 뭐 미국 안에서 지금 만드는 기업들도 있긴 한데 한국이 굉장히 많이 생산하는 제품 중에 하나가 변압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 기업들의 신뢰도가 높은 상황입니다. 따라서 지금 이 수주가 강력하게 늘어나는 이런 모습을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가 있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매출의 지금 육십 퍼센트 이상이 미국 시장에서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 배전 변압기 시장에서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이런 초대형 시장인데, 산일전기 같은 경우에는 시장 점유율은 이 퍼센트에 지금 불과하죠. 그런데 이 퍼센트가 지금 이 전 세계 점유율입니다. 전 세계 이 퍼센트면 그래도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래서 이 산일전기는 높은 잠재력을 지닌 이 미국 시장을 공략하기 위해서 현지 법인을 설립을 하고 직접 영업활동을 할 수 있는 이런 거점을 이런 마련할 계획이다라고 하죠. 그래서 이렇게 거점을 세우면서 미국 진출을 본격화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외국인의 보유 수량 같은 경우도 한번 보시면요, 주가가 쭉 이렇게 밀리는데도 불구하고 외국인들이 쭉 강하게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이백만 주가량 매집이 들어왔어요. 확실히 지금 외국인들 같은 경우에는 이 실적이 괜찮은 기업들, 이런 기업들을 위주로 좀 매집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죠. 그리고 최근에 유럽 정전 사태가 나면서 이슈까지 터져버리니까 최근에 다시 한번 이렇게 주가가 움직였습니다. 이걸 보면서 이 산일전기 같은 이런 경우에는 지금 매출 성장에 대한 이런 매력도 있는 거고요. 이 관세 전쟁에 대해서 이 피해를 뭐 그렇게 크게 안 보고 외국인이 이렇게 강력하게 매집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추가적인 상승세가 나올 기대감이 있겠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꼭 관심을 가져야 하는 이런 종목 중에 하나다라고 여러분들 산일전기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에 지금 추가적으로 이 미국 내 데이터 센터 등 부하, 부하 증가에 따른 재생에너지 확대가 지금 동시에 진행이 되면서 중저압 변압기 수요가 증가가 예상이 되고 있죠. 그러면서 이 산일전기의 매력이 현재 더해지고 있는 거고요. 미국의 주요 유틸리티 회사들은 지난해 사 분기 실적 발표 당시에 배전 부문에 대한 투자 유치를 유지를 계속할 것으로 지금 이렇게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산일전기의 매출 또한 지금 증설 계획에 따라서 같이 늘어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죠. 그리고 지금 산일전기 같은 경우에는 지난해 사 분기에 안산 이 공장을 신설을 해서 이 생산 능력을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매출이 늘어날 것이라고 현재 기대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안산 이 공장 있잖아요. 이게 지금 언제부터 가동이 됐냐면 올해 이월 달부터 가동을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지금 다음 실적에 새롭게 반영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래서 다음 실적에 이렇게 반영이 되면서 성장을 쭉 이어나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산일전기의 주가를 한번 보시면요. 유럽 정전 이슈로 인해서 주가가 최근에 크게 한번 반응을 했었죠. 하지만 다음 거래일 날 조금 이렇게 빠졌습니다. 하지만 지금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미국의 지금 노후화된 전력망 요걸 교체하면서, 그리고 또 데이터 센터에 필요한 이런 전력망이 지금 늘어남으로써 산일전기의 실적 성장이 현재 전망이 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눌려줄 때 공략하는 전략이 가장 베스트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아까 말씀드렸지만요, 이 관세에 대한 영향도 지금 크지가 않기 때문에 상호관세가 지금 구십 일 동안 유예가 됐죠. 그런데 이게 지금 칠월 달에 다시 발표가 됩니다. 그때, 그때도 물론 크게 영향이 없는 그런 기업이라서 여러분들이 잘 한번 눌림목 공략 잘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시장 분위기에 따라서 지금 주가가 변동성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시장 상황을 잘 지켜보시면서 여러분들 투자하시면 아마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종목들도 물론 좋지만요, 지금 같은 시장에서 우리가 해야 하는 건 이 단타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이 어떤 종목이 되었고 그냥 쭉 보유하고 있는 건 의미가 없다는 거죠. 단 하나 확실한 건 지금 같은 구간은 이 변동성이 많은 구간, 즉 위험한 구간이다라는 겁니다. 이런 시장에서 이 종목을 계속 쭉 보유하고 있었다면요, 여러분들의 손실은 상당히 커지셨을 거예요. 그래서 더더욱 이 단타 매매로 시드를 쌓아가는 게 중요하다라는 말씀 이렇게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시장이 무난하게 이렇게 매일같이 꾹 우상향 해주면 좋겠지만요, 절대 그럴 수가 없다라는 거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이런 시장에서 어렵게 손실을 보면서 중장기적으로 쭉 끌고 가려고 하지 마세요. 오전에만 짧게 집중하고 챙기면 되는 그런 시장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전에 단타로 수익 챙길 종목들 너무나 쉽게 찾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그 종목을 지금 어떻게 찾냐, 요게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이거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이 주식 고수들만 쓴다는 이 시간의 단일가에서 시초가부터 급등 예상된 종목을 딱 발굴을 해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많은 종목들 중에 웅진 요 종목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조금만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지금 시간의 단일가에서 지금 움직인 종목들, 웅진 요 종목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장중에 지금 상한가가 나왔죠. 그리고 지금 오리엔트 정공 요 종목 같은 경우에도 장중에 지금 몇 퍼센트 상승했습니까? 이십삼 퍼센트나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시간에서 움직인 다른 종목들은 지금 어떻게 됐어요? 이 동양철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떻습니까? 마이너스 사 퍼센트 이렇게 하락했죠. 그리고 이 대형 포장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됐습니까? 마이너스 사 퍼센트가량 이렇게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시간의 단일가에서 움직인 종목들 정말 이렇게 많지만요, 정말로 주가 상승이 예상되는 종목을 찾는다는 건 사실 지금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 많은 종목들 중에서 이 높은 확률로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만 딱 매일 아침 장 시작 전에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면서 이 종목 선정에 대한 고민을 덜어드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간의 장에서 움직인 종목들 이렇게 정말 많지만요, 정말로 급승이 예상되는 종목 받으시는 방법 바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제 보시는 영상에 구독 버튼, 그리고 뭐예요? 좋아요 버튼 요까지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번호 하나 잠깐 띄워드리겠습니다. 이쪽이죠. 공일공 육칠일팔 칠칠구삼 이쪽으로 시간에라고 이렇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는 건데요. 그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아침 장 시작 전에 요 시간의 단일가에서 뽑힌 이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을 제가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지금 바로 육칠일팔 칠칠구삼 이쪽으로 지금 시간에라고 문자 한 통 이렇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시간을 단일가에서 이 시초가부터 주가 상승 예상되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 시청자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주식하면서 지금 뭘 버려야 됩니까? 이 조급함을 여러분들 버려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 지금 단타하는 게 잘 안 돼서 내가 좀 손절을 했다. 그럼 그 당일은 단타를 접고 쉬셔야 돼요. 이 손실 본 거 지금 메꾸겠다고 다른 종목 또 들어갔다가 더 크게 물려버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조급함을 버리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매일 아침에 지금 종목 선정이 어려운 분들이 계시다면 이쪽 육칠일팔 칠칠구삼 이쪽으로 지금 시간이라고 세 글자 문자 한 통 남겨놓으셔서 이 종목 선정에 대한 고민 좀 해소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공유 받아보시고 여러분들이 바로 매수 안 하고 정말로 제가 공유해드리는 종목들이 오르는지 확인하고 여러분들 매매하셔도 상관이 없는 부분이니까요. 종목 공유 한번 받아보시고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요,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버튼까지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